안녕하세요. KtN TV 생각브리핑 시작합니다. 김대중, 국민을 위한 그의 끝없는 여정과 헌신. 어두운 시대를 밝힌 민주주의 불꽃. 한국 정치의 변혁을 이끈 김대중, 민주주의와 평화의 상징. 천구백이십사 년 전라남도 하의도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일제에 대한 강한 항일 심리를 키웠다. 이는 그의 부모님이 겪은 억압과 농민들의 고단한 삶에서 비롯되었다. 이후 사업가로서의 길을 걷다가 육이오 전쟁과 부산 정치 파동을 경험하며 정치인으로서의 길을 선택했다. 그의 정치 여정은 녹록지 않았다. 여러 번의 낙선 끝에 강원도 인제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지만 오일육 군사쿠데타로 의원직을 잃었다. 이후 목포에서 재당선되며 정치계에서 주목받기 시작했다. 그의 진가는 박정희 정권과의 정면 승부에서 드러났다. 천구백칠십일 년 대선에서 신민당 후보로 나서 박정희와 정면 대결을 펼쳤으나 아슬아슬한 차이로 패배했다. 박정희 정권에 의한 탄압은 그를 정치적 암흑기로 몰아넣었다. 그러나 그는 민주화를 향한 열정을 결코 꺾이지 않았다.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직선제 도입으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의 제십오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대통령으로서의 그의 업적은 대단했다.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극복, 기초생활보장법 제정, 여성부와 국가인권위원회 설립 등이 그의 주요 업적이다. 특히 햇볕 정책을 통한 한반도 평화 정착에 큰 기여를 했으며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을 성사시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다. 김대중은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를 위한 끊임없는 투쟁을 펼쳤다. 그의 정치적 여정은 한국 현대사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는 민족을 위해 살아간 진정한 선비였으며 그의 업적은 후대에도 계속해서 기억될 것이다.
내가 육이오 때 죽을라 살았으니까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앞으로 독재하고 한번 싸워보자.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십구일 효창운동장에서의 그의 연설은 그의 정치적 열정과 민주주의에 대한 깊은 헌신을 보여준다.
당국이 내게 형을 집행하려고 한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겠지만 그것이 과연 법의 정의에 따른 것일지 심사숙고해 주셨으면 싶다. 라는 말은 그의 민주주의에 대한 굳은 신념을 보여준다. 또한 이 나라가 누구 나란데 이 나라가 박정희 나라요? 이 나라는 대통령은 바꿔도 헌법은 영원한 거요. 라는 그의 말은 한국 민주주의 정수를 보여준다.
외롭고 고통스러운 것은 말할 수 없지만 그러나 좌절하지는 않았어요.
김대중의 삶은 민주주의 고난과 희망을 대변한다. 그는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데 탁월했으며 민주주의와 평화를 위한 그의 투쟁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그의 정치적 여정은 한국 민주주의 중심축이었으며 그가 남긴 유산은 한국 정치사뿐만 아니라 세계 평화와 민주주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다. 그의 국민 화합의 정치는 그가 남긴 큰 유산 중 하나다. 권좌에 올랐을 때 그는 정적에 대한 보복을 하지 않았다. 오히려 국민 화합을 제일의 국정지표로 삼았다. 그는 영호남 갈등을 봉합하고 지역 통합의 정치를 시도했다. 그의 민주주의, 인권, 평화에 대한 노력은 그가 남긴 중요한 유산이며 그의 정치적 여정은 한국 현대사에서 큰 자리를 차지한다. 김대중은 한국의 진정한 민주주의와 평화의 상징이다. 그의 삶은 민주주의 역사를 대변하며 그의 업적은 후대에도 계속해서 기억될 것이다. 김대중은 한국 정치사뿐만 아니라 세계 평화와 민주주의 발전에 있어 빛나는 별로 기억될 것이다.
낙선 전문가 김대중 대통령은 늘 길 위에 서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도 있나. 국민은 결코 독재를 영원히 용납하지 않는다.
Here in our Washington bureau, Kim Dae-jung.
How can security issue justify such suppression?